2023년 9월 16일 오후 4시입니다. 안녕하세요, 탱개입니다. 네, 주말동안 나온 이슈들 좀 정리를 해봤고요. 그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아직 이제 금요일하고 토요일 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요일날 좀 나올 수도 있어서 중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중에서 뭐 한 몇 가지 정도가 좀 중요하게 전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만한 내용들 일단 가지고 왔고요. 일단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주말에 중요 이슈들을 정리를 하는 것 같은데, 주말에는 중요 이슈들만 항상 전달을 하고요. 그 관련주들은 일요일 저녁에 좀 전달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새로운 내용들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일요일날. 그렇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저커버그 그의 변심, 메타버스에서 새로운 AI로 먹거리 바꾸나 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은 스레드라는 SNS를 시작으로 해서 일단은 약간 경쟁 상대를 불러일으켰죠. 일단 일론 머스크와의 이제 대결도 있었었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는데, 사실은 이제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사명을 바꾸고 나서 실제로 이제 AI에 대한 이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었던 것 중에 한몫을 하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주목을 굉장히 끌기에는 굉장히 충분했고요. 그래서 생성형 AI 시대에서 놀랄만한 이제 성적을 낸 건 아니겠지만 메타 플랫폼이라는 이제 행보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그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좀 주목도가 높아지는데, 이제 예전에 21년도쯤에 호라이즌 월드를 이제 메타버스의 느낌으로 일단은 그거를 오픈했었었죠. 근데 그 이후에는 사실은 주목도가 많이 없었다가 스레드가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도 약간은 다시 트위터 쪽으로 넘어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새로운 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일단 노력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내용적으로 일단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로 일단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원전 협력부터 꺼낸 젤렌스키, 리튬 광산 공동개발도 제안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원전, 방산, 자원개발, 이제 재건사업 등의 이제 4대 분야를 협력을 요청을 한 거겠죠. 우크라이나 재건협력단 키이우 방문을 마치고서 이제 귀국을 한 것으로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키이우를 찾은 한국 재건협력 이제 대표단을 만나가지고 이제 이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원전에 대한 내용들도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원전도 주목이 좀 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체코에 대한 내용들이 아직 결과가 나오질 않아서 원전의 테마들을 조금 주목을 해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원전 플러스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가장 제일 주목도가 있는 건 역시나 재건 쪽밖에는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제일 그거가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목을 원전으로 먼저 뽑고 그 다음에 재건 쪽을 아마 돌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현재로서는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세 번째를 얘기를 드리려고 했던 게 우크라 재건 한국이 이끈다. 최대 1조 달러 기회의 장 열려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들 관련주들이 주목도가 높아지는 것들은 역시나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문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크라이나 재건에 우리나라가 이제 협력을 하는 거를 거의 제가 볼 때는 거의 확실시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측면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아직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시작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고 나서의 재건은 그때부터 시작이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의 목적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주목도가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일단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좀 있다는 거 일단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특수, 댐, 철도 6대 프로젝트 착수에 대한 내용들도 있어요. 그래서 댐에 대한 내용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내용과 플러스 얘도 같이 플러스 된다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말동안 현재 토요일 시장에서 토요일에서 가장 주목도가 높은 거는 역시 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내용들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주목도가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프릴 바이오 한 달 만에 한 번 맞는 비만약 도전한다. 지금 사실 비만 관련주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고, 그 관련해서 인벤티지 랩이라든지 펩트론이라든지 뭐 한미약품이라든지 등등 이런 애들이 굉장히 주목도가 높아졌던 건 역시나 비만과 플러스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의 영향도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당시 이제 위고비 얘기와 노보노디스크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주목도를 높여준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면서 비만 테마가 형성이 됐었었는데, 사실은 이제 비만 테마라는 게 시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작용할 거라고는 생각을 많이 했던 사람들 많이 없어요. 개별적인 테마로 많이 분류를 했었지 어떠한 큰 테마로서의 분류를 하기에는 어려웠는데, 이제는 이제 한 자리로 역할을 하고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일단 비만 테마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 비만 플러스 이제 당뇨 테마들은 이제 한 큰 테마로서 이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주목을 이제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에이프릴 바이오를 이제 설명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에이프릴 바이오가 비만약 개발에 이제 도전장을 냈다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동물 실험을 해가지고 효능을 이제 검증을 해서 위고비보다 투약 주기를 확 늘리겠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만약 시장에 뛰어드는 건 약효 지속의 시간 늘릴 수 있는 독자 기술을 확보할 수 있어서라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글쎄요. 일단 뭐 말은 누구든지 할 수 있죠. 결과론적인 것들을 보여줘야지 사실 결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기대감을 하고 주가를 올리기 위한 약간 이제 목적성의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체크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리튬 가격이 문제다. 에코프로 주가 왜 떨어지나? 라는 이제 어떠한 이제 기사들이 좀 있었습니다. 리튬 가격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에코프로 그 차트와 비슷하다는 내용이 많아요. 그러니까 탄산리튬 가격 추이가 1kg당의 이제 차이를 봤을 때 그 그래프를 보면 에코프로 주가랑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아마 기사분도 이 내용을 체크를 해서 쓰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전 세계 증시가 작년에 좀 굉장히 패닉을 맞았던 거는 원자재 슈퍼사이클 때문이기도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자재에 대한 이제 주목도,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를 전쟁으로 해서 가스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리튬이 굉장히 생성이 됐었고, 그 다음에 니켈, 그 다음에 금, 뭐 원자재에 대한 애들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었던 부분들이 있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에코프로와 리튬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원자재입니다. 그래서 근래 이제 리튬 가격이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리튬 플러스 니켈 가격들이. 그래서 직전 거래일보다 거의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금액대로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아마 에코프로도 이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에코프로가 많이 지금 이제 100만 원대를 깼고 이제 80만 원대까지 이제 내용이 나온 상태에서 사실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어서 꼭 이 리튬 가격뿐만 아니라는 생각도 저는 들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는 다시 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코바이오메드 10월 사우디서 생산부지 확보. 이것 때문에 이제 일단 시간에서 이미 상한가를 갔었던 종목이긴 한데 주목도는 확실히 있을 것 같아서 생각으로 일단 내용을 가지고 온 거고요. 미코바이오메드가 사실은 이제 체외진단 의료기기 전문 업체인데 대규모 투자 유치를 이제 성공을 하면서 아프리카 시장을 공략할 수 있다라는 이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생산 설비 구축을 시작한다는 계획을 시작을 해가지고 사우디 산업개발 펀드라는 데가 있거든요. SIDF라고 해서 그런 데가 있는데 이제 금액이 이제 수천억 원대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만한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령이 이제 공시를 하나 냈거든요. 고혈압 이상지혈증 개량신약 복합제 임상 3상 시험 계획 승인에 대한 내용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건 거의 6시쯤 내용이 나온 거라서 일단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이제 임상시험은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 23년 9월부터 25년 8월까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혈증을 동반한 본태성 고혈압 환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테스트를 한 임상 3상 시험에 승인을 받았다라는 내용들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 경합주에서 트럼프가 41%, 바이든이 35%. 이제 요게 이제 내용이 있는데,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 그러냐면 미국의 이제 대통령이 과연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테마성이 바뀔 수가 있죠. 일단 바이든이 되면서 친환경 쪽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태양광이라든지 수소 테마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원전이 굉장히 죽었었고, 그러니까 약간 이제 그런 성향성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트럼프가 된다면 역시나 원자재나, 그러니까 이제 원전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태양광 같은 경우는 이제 관세를 부과를 하려고 했었던 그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태양광 꼭 바이든의 수혜뿐만 아니라 트럼프한테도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관세를 부과하게 된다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공화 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완전히 반대되는 친환경 쪽은 좀 죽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이제 풍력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실질적인 그런 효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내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원전이나 이런 쪽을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동안 간단하게 오래간만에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은 관련주들은 말씀드린 대로 일요일날 정리해서 영상 올릴 예정이기 때문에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날 또 중요 이슈들 정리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